자, 넷마블 지금 적자였는데요. 황토색 요게 넷마블 실적인데 적자였는데 일 분기 소폭 흑자 내고 이 분기 흑자폭이 늘어나죠. 예. 물론 넥슨은 지금 뭐 일본에 지금 상장됐고 엔씨가 조금 여러분들 주목해 볼 만한데 계속 실적이 줄더니 결국 이 분기는 적자입니다. 이제 안 먹히는 거죠. 엔씨는 오직 뭐 리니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리니지 어, 더블유, 리니지 M, 리니지 엠 투, 뭐, 어? 레볼루션. 리니지 말고 다른 것도 많이 시도를 했지만 다 실패했고요. 결국은 엔씨는 리니지밖에 없는데 한 삼십 년 팔아먹다 보니까 이제 안 팔리는 거죠. 예, 유저가 줄고 결제가 줄고 그러니까 회사가 적자 나는 거고, 옛날에 계속 리니지 게임으로 엔씨가 왕좌를 차지했지 않습니까? 크래프톤 또 이번에 괜찮아요. 근데 크래프톤 또 배틀그라운드 딱 한 개거든요. 배틀그라운드 가지고 뭐 계속 우려먹고 고기도 다른 걸로 사업 다각화를 생각했지만은 결국은 크래프톤밖에 없다. 근데 그에 비하면 넷마블은 이번에 요 히트 친 게 나 혼자만의 레벨업 요거 아닙니까 요거. 근데 요거뿐만 아니고 여기는 제법 레이븐투, 아스달 연대기 뭐 요런 것들도 괜찮아요. 근데 이번에 나 혼자만의 레벨업이 큰 성공을 거뒀죠. 막 미국에 일 위 하고, 어? 그리고 분기 매출 상당히 많이 내고요. 어, 좋았어요. 그 외에 뭐 크래프톤하고 넷마블이 지금 실적이 괜찮고, 근데 크래프톤 또 얼마나 갈까 배틀그라운드가, 그런 생각이고, 넷마블이 구조가 좋아요. 여러 가지 신작 게임들을 내놓는데 다 양호한 성적을 거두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번에 제일 효자가 얘입니다. 나 혼자만의 레벨업. 안 해봤는데 <laughs> 재밌다더라고요 게임이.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갖췄겠죠. 지금의 감성에 좀 잘 맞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넷마블에서 지금 중요한 게 기관이 하루 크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요날 기관이 하루 사백만 주 산 날이 있어요.
그 이후에 외국인이 쫄금쫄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두 달째. 그러면 이 주가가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 지금 저는 이거 그냥 바닥에서 있잖아요. 지금 요때 기관이 확 들어왔거든요. 요때 요때. 외국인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이건 수급으로 봤을 때 우상향 크게 한다. 지금 시장이 큰 폭락이 하지 않습니까? 코스피가 이 점 오 빠지고 코스닥이 이 점 육사 빠지는데 안 빠지죠. 뭐냐? 수급의 힘입니다. 어. 이렇게 수급이 괜찮으면 안 빠지고 결국은 간다. 결국은 칠만 원 돌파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팔월 지금 프로젝트 모집 중인데 유월달, 칠월달 신청하신 분들 뭐 삼성중공업, 넷마블, 삼성중공업 다시 들어가서 지금 중장기로 또 보유하라 요렇게 문자 보내드렸고, 신청자들 모두 다 큰 수익 지금 보고 있고요. 요것뿐만 아니고 중장기로도 함께 하신 분들 팔월 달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월에 산 거 지금 벌써 칠십 퍼센트 수익 육박하고 있고요. 한화오션 이십이 퍼센트, 브이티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요거 두 개는 익절했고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신규로 편입해가지고 벌써 삼십이 퍼센트 수익 먹고 있습니다. 이 전부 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수급 아주 좋은 종목들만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발송이 되는데, 한국조선해양, 넷마블, 삼성중공업 유월 오일 날은 클래시스 요렇게 보내드렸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깜빡깜빡 문자 받아 깜빡깜빡하죠. 요 모든 메뉴가 다 요렇게 클릭이 되고 있고, 한국조선해양을 한번 보시면은 유월 이십칠일 날 한국조선해양 중장기 보유해라, 매수가 얼마, 목표가 추후 문자 다시 발송드리고, 요런 형태로 오백십이 분한테, 어, 발송해드렸고요. 넷마블도 보시면 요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딱 발송드렸고, 목표가 달성해가지고 약 십육 퍼센트 수익 냈고요. 오백칠 분한테 그대로 발송 다 해드렸고, 삼성중공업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가지고 발송해드렸는데, 요거는 현재 중장기 종목으로 계속 보유 중인데 현재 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삼성중공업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쫙 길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요날 유월 십칠일 날 발송해드렸고, 칠월 십팔일 날 한 달 뒤에 목표가 달성했는데 이십이 퍼센트 수익 났고요. 여기서 다시 재추천드리고 현재 구 퍼센트 수익 진행 중입니다.
넷마블은 이번에 문자 신청하신 오백 분 조금 넘는 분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는데 바로 요 자리에서 추천드렸는데 요렇게 날라갈 때 수익 십육 점 일 퍼센트 수익 보내드렸고요. 요때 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인데도 넷마블은 수익이 크게 났어요. 요거는 뭘 보고 하느냐, 실적, 수급, 뭐 이런 거, 외국인 매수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딱 발송해 드렸고요. 현재 중장기 종목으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일 초대박 내고 있는데요. 삼월 이십일일 날 문자 보내드린 거 지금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수익 행진 중이고요. 아직도 목표가는 멀었습니다. 지금 이십만 원 밑에 십팔만 원, 십구만 원에 추천드린 게 지금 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일 날 요때 지금 모집하신, 신청하신 분들은 전부 다 큰 대박 수익 났습니다. 한화오션이 중장기 치고는 약간 수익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보유 기간에 대해서는 좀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요때 문자 발송해 드리고 큰 상승이 한번 있었죠. 있고 요렇게 길 때 아, 요건 정리하고 종목 교체하자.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 확정해 드렸고요. 브이티가 또 대박 수익 드렸는데 요때 추천드려가지고 요때 익절하신 분들 계신데 다시 한번 요때 익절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두 번 요렇게 매도 사인 보내드렸고 신청하시면 누구라도 다 무료로 요렇게 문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추천 종목은 이렇게 단기 수익 내는 거 하고 중장기로 계속 끌고 가서 큰 수익 안겨드리는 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특히 지금 대표적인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중장기로 아 이때 올라갔는데 사도 되나 할 때 추천드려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얘는 쉽게 멈출 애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추천은 단기 짧은 수익 보는 종목이 있고요. 중장기로 보유해가지고 계속 끌고 가서 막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수익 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문자로 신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하거든요. 그러면은 무료로 리딩 받으면서 큰 수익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